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게 힘 빠지는 거야, 힘. 그쵸? 그러면 첫 번째 힘 빠지는 거는 그립을 잡을 때 잡았다 하지 말고 붙였다고 해가지고 왼손을 당겨 잡는 게 첫 번째 힘 빠지는 방법이에요. 네. 그 다음에 두 번째 빠지는 게, 잘 보세요. 두 번째 빠지는 게 여기서 갈 때 보세요. 안녕하세요 하면은 어깨 힘 빠져요. 이거는 다 틀려요. 안녕하세요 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목에 힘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이 상태에서 살짝 아주 부드럽게 내리면 어깨 힘이 빠지는 그 시점이 있어요. 그때 이거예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힘 빠지는 게 여기에 올라가면은 테이크 백이죠. 이게 보여요? 잘? 잘 보여? 테이크 백에서 힌지 줄 때 힘이 여기서 힘을 다 이렇게 테이크 백에서 힘을 줄 때 이렇게 뭔가를 잡아서 때리려고 이렇게 힘을 주고 올라가요. 근데 맨 처음부터 후 하고 힘을 빼면은 여기서 힘을 못 써요. 그러니까는 테이크 백 할 때는 그대로 가서 힌지 줄 때 그 다음에 힘이 있는 분들, 힘이 많이 남아있는 분들은 여기 힌지 주면서 이 공간에서 하나 둘 힌지 셋 넷 이렇게 올라가라고 가르치는데, 저는 여기서 하나 둘 후 힌지 줄 때 후 하면서 올라가면은 이 힘을 못 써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을 빼는 방법이, 아, 왼손은 붙였다 하고 왼손 당겨 잡는 거, 이게 첫 번째고, 그 다음 두 번째가 안녕하세요 공보러 잘 가라고 그래야죠. 그쵸? 안녕하세요 할 때 바로 내리면 안 되고 어깨 힘이 각자 빠지는 시점이 틀려요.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하면서 하면은 엄지발가락에 힘을 줘야 됩니다. 골프는. 그러면서 딱 이러면 다리 힘까지 빠져와. 그러면서 오른 무릎 열어야죠. 열면서 테이크 백 후, 여기서 힌지 줄 때 테이크 백에서 어웨이 올라가는 그 중간 지점이죠. 이때 후 하면서 올라가면 힘이 빠져요. 근데 여기서 딱 힘을 내요. 그러니까 힘을 빼는 거는 세 가지 방법이에요. 왼쪽에 절대로 힘 주시면 안 돼요. 제가 아는 상식에는. 그러니까 잡았다 그러면 힘 들어가니까 당겨서 붙였다. 왼손. 두 번째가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깨 힘 빠지는 그 시점. 자기 사람마다 틀려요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테이크 백에서 어웨이 갈 때 후 하고 빼면은 힘이 빠집니다. 그래서 3년, 힘 빠지는 3년은 구라예요. 이 세 가지를 지키면은 힘이 빠져요. 거기서 더 일찍 빼려고 그러면 잠잠.
헤드가 무거우니까 떨어지는 거예요. 지구의 중력을 아셔야 돼. 헤드가 무거우니까 떨어지지, 헤드가 가볍고 이쪽이 무거우면 안 떨어집니다. 이쪽으로 떨어지려고 그러지. 그럼 손으로 잡고 있어서 죽을 때까지 안 떨어져요, 이건. 근데 헤드가 내 몸 바깥에가 무거우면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이때 어떻게 돼요? 어깨에 힘이 툭 떨어지면 채를 놓은 거죠. 그러니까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전에 이거예요. 이 네 가지만 지키면은 10년, 3년 뭐 힘 빠른다. 다 구라예요. 아셨죠? 힘 빼는데 이거예요. 그래서 얘가 강남구 삼성동 154-8 코엑스 스크린이에요. 그러니까 일요일날 토요일날 12시부터 제가 공개 강좌 하니까는 563-2250으로 신청을 하셔서 오시면 돼요. 아셨죠? 끊어.